네, 다시 일 시작됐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 트랙터가 오기로 해가지고 오전에 아홉 시쯤 출발해서 가져다 준다 그래서 또 가지고 저 아래까지 내려가야 돼요. 이제 그래서 지금 아, 그동안 여기저기 흩어놓기만 했던 퇴비들을 오늘 뿌려주고 이제 트랙터가 오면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중입니다. 네, 이게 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분명히 퇴비를 뿌려주는 걸로 신청을 한 것 같은데 뿌려주지 않고 이렇게 포대에 담겨 있는 걸 가지고 와서 이게 여간 일이 귀찮은 게 아닙니다. 여기도 그렇고 저 아래도 해야 되고 또 저 윗발에도 가다가 뿌려주기도 하고. 예, 근데 어떡합니까? 아유, 오늘은 되는 게 없다라고 해야 될까? 계속 일이 어긋나니까 할 수 없이 일일이 품을 팔고 뭐 이렇게 배워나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오늘 오전에는 어, 아침 일찍이죠. 지금은 요거 뿌리는 거랑 저기 있는 비, 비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뿌리는 일로 하고, 어, 트랙터 온다 그러면 이제 아래 내려가서 받아오는 걸로 그렇게 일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예, 아래 밭들에는 퇴비 다 풀어놓고 비료 어머니가 지금 뿌리고 계시고 저는 이 위에 올라왔습니다. 맨 위에 밭, 제일 넓은 밭인데 사촌형 밭이요. 네, 여기 이제 여기도 풀어주고 또 비료 뿌리고 그리고 트랙터 갖고 올라와서 로터리 치고 관리기 골타고 그러면 일단 되겠습니다. 사촌형 집입니다. 아, 형은 여기다 사과나무를 이렇게 몇 그루 심어놨는데 이 밭을 우리가 안 쓰면 형이 여기다가 사과밭을 하고 싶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도 농사를 얼마나 더 짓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어, 아무튼 뭐 올해까지는, 올해는 분명히 콩 농사를 질 거라 그렇게 얘기해서 예, 오늘 또 계속 작업 시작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한 시 십 분. 아, 트랙터로 밭 로타리는 다 쳤어요. 쳤고 이제 고랑을 어머니는 그냥 저 트랙터에다 쟁기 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자 그러는데 내가 또 고집스럽게 관리기로 골 타고 비닐 씌우자고 그랬는데 이게 맨 처음 탄 이 줄은 아, 이렇게 내리막으로 가면서 쭉 가는 거니까 방향이 삐뚤지 않게 그래도 비교적 괜찮게 됐는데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길은 아, 올라오는 게 어, 이게 후진으로 올라오는 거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계속 계속 올라오다 삐뚤빼뚤하고 둔덕 높이도 좀씩 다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삐뚤어진 거에 맞추다 보니까 또 삐뚤어지고 아, 또 삐뚤어지고 아, 지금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고요. 아, 그나마도 지금 아, 아까 트랙터에 기름이 없어서 경유 사러 또 면세유 사러 내려갔었었는데 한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되죠. 그랬는데 관리기 기름 없는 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아, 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어머니가 기름 사시겠다고 지금 차 끌고 내려가셨어요. 아, 이제 잠깐 쉬어야지. 그리고 쉬는 게 아니라 지금 해가 쨍하게 들어오니까 아, 이제 좀 쉬었다가 좀 기온 풀리면 하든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지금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아, 덥고 그래도 오늘 바람이 좀 솔솔 불어서 아주 막 덥진 않은데 야, 그거 갈리기 저거 올라올 때는 그냥 갈지 말고 골 타지 말고 그냥 올라왔다가 아, 내려갈 때만 하거나 그런 식으로 아, 해야지 도저히 안 되겠네요. 아, 요거 갈고서 지금 완전히 넉다운 돼가지고 아, 죽을 지경입니다. 트랙터는 어, 불안자를 신품으로 교환했대요. 근데 처음에 갈 때는 글쎄요 뭐 한 백만 원 넘어갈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더니 오늘 갖고 와서 하는 얘기가 불안자 값만 백구십오만 원이랍니다. 와, 거기다가 공인비 오십만 원 해서 이백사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싣고 와서 온 본부장한테 내가 아, 좀 할인 좀 안 해주냐 그랬더니 그냥 기술료에서 자기가 이십만 원 빼주겠다고 그러면서 이백이십오만 원만 달라고 그래가지고 송금했습니다. 아주 많이 속상하고 힘드네요. 네, 저기는 지난주에 만들고 간 밭이에요. 어, 이게 제일 윗밭이고 나무도 좀 무성하고 그래가지고 아, 좀 그늘 든다고 어머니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밭인데, 그래도 이 밭, 어, 지난주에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아, 골 타고 비닐까지 다 씌워놨죠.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냥 여기다 고추를 심어야 되겠다고 그러셔가지고, 뭐 사실은 콩 심을 거 생각하고서 구멍 막 뚫었는데 갑자기 여기다가 고추를 심으셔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때 지난주 가서 장에 가서 고추도 육백 주 사갖고 왔죠. 근데 또 여기 아무튼 밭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여기 안 심으시겠다고 뭐 여기다가 심거나 저 아랫밭에다 심으시겠다고 막 그러시더니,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어차피 그냥 빨간 고추 익혀가지고 먹을 거니까 뭐 밭이야 무슨 상관이냐, 계속 물건 출하하고 그럴 거 아니면 상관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심어도 되지 않겠냐, 거기 맞춰가지고 밭 한 건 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아니라고 막 또 그러시더니 어제 전화하니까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또 그냥 여기다 밭 심으셨다고 그러고, 이거 심고서 너무 기진맥진했다고 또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 예, 한숨 자고 다섯 시 나와가지고 막 이거 열심히 밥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도 두 시 반까지, 두 시 반까지 일하시고 너무 힘드셔가지고 아, 막 쓰러지셔가지고 막 아, 미안하다, 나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시더니 저 또 안 할 수 없어가지고 나와서 열심히 했죠. 지금 일곱 시 사십이 분, 아, 두 시간 반 동안 해서 이거 받아 아까 관리기 다, 관리기로 골 타는 거 최종적으로 받아, 아, 네, 비닐 씌워가지고 완성했습니다. 그런 압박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올해 일 시작하면서 제가 마음에 품은 모토가 조금씩 오래 하면 된다 였어요. 그래서 쉬엄쉬엄 하면 힘들지 않을 텐데 라고 생각하면서 올 한 해를 이렇게 일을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아씨, 트랙터가 고장나고 수리가 늦어지는 바람에 다시 또 그냥 <laughs> 막 마음도 바빠지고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어, 이제 파종만 끝나면 일단 그래도 어, 바쁜 일이 끝나고 또 콩농사는 크게 손 갈 일이 없으니까 아, 이제 좀 여유 있게 조금씩 조금씩 아, 농촌 생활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일을 하려고요. 여기 맨 아랫밭도 아, 한 두 시간 좀 안 됐어요. 두 시간 반 정도 됐을까? 아, 한 시간 반 정도 됐을까? 아, 일단 비닐을 다 씌웠습니다. 어머니가 아, 이제 비닐 가장자리 덮으시고 저는 이제 저 윗밭 올라가서 어, 로타리 관리기로 골타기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려고 하는데 엄청 덥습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인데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막 허기지고 기 빠지고 땀 흘려가지고 약간 머리 아프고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지금 열한 시 십오 분쯤 됐는데 아, 골타기를 마쳤어요. 아, 골이 좀 삐뚤삐뚤한데 아, 중간에 여기 돌이 좀 많은 밭이어가지고 돌에 탁 걸리면 방향이 꺾이고 그래가지고 아, 방향을 좀 잡으려고 좀 이쁘게 좀 타고 싶었었는데 아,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나네요. 골이 삐뚤 됐다고 왜 이렇게 잘 못탔냐고 그러셔가지고 그냥 아니 내 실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그냥 나도 화가 나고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가서 트랙터로 다시 다 밀어버리고 다시 갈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한 네 시쯤 되니까 기온이 조금 떨어지고 햇살이 좀 덜 뜨거워져서 다시 한숨 아, 자고 일하러 나왔습니다. 아, 이제 우리 사춘형 밭에 비닐 멀칭 씌우고 어, 비료를 같이 섞어 가지고 밭을 갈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지금 이제 고, 고랑마다 지금 비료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밭 모서리 부분 정리하고 우리 아들이 왔어요.
오늘 반나절 도와주겠다고 왔는데, 네, 저기 비료를 주고 있는 청년이 바로 제 아들입니다. 아, 오토바이 타고 와서 오늘 도와주고 내일 어, 저, 저 동해안 쪽 넘어갔다가 집에 온다고 그러네요. 아무튼 반나절이라도 와서 도와줘서 얼마나 아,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 오늘 저녁 지금 일곱 시 이십삼 분 아, 됐다는데, 아, 아까 아, 네 시쯤에 나와서 비닐을 치기 시작한 거 치고는 꽤 많이 했네요. 어, 거의 다 하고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랑 남았는데, 아, 여기는 비닐이 떨어졌어요. 비닐이 떨어져 가지고 아, 또 사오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아, 그냥 요거는 아, 그냥 멀칭 안 한 상태로 그냥 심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오늘 엄청 더워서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제가 머리가 계속 지끈지끈지끈지끈 아파요. 아, 근데 그냥 안 할 순 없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어쨌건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콩을 이걸 일일이 손으로 심으려고 생각했었는데 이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그 콩 심는 도구, 뭐 모종도 심기도 하고 하는 이거를 발견해 가지고 혹시나 하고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가지고 지금 의외로 속도가 많이 붙어서 어, 어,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응. 응. 속도가 나는 거지.
이게 저 안에다가 또 콩을 딱 맞춰서 넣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으니까 또 아버지가 생전에 만드신 깔때기 같은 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나마 조금 일이 수월해진 편이라고 할까요?
<laughs> 어, 이런 것도 해서 붙였잖아, 아버지가.
그러게. 아, 오늘 하루 종일 이 콩 심기, 아, 그래서 결국은 다 해냈습니다. 어, 이거를 처음에 그냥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손으로 심는 걸 했었었는데 이게 허리가 너무 아프고 막 힘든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음, 그러다가 이거 이, 이 콩 심는 기계, 이걸 이 기계라고 이 도구를 본 게 기억이 나가지고
다행이지 뭐야. 응.
이걸 갖다가 찾았더니 이제 요거 말고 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여기 이 깔때기 모양이 없는 거.
응.
그걸로 했는데 편안한데 또 어머니가 그 구멍을 맞춰서 하려고 그러니까 또 너무 고개를 숙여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가 더 있는 게 또 생각이 나서 이걸 찾아봤더니, 아, 예, 이게 이거 없었으면 오늘 이거 뭐
잘 넣었다 또 써. 그래도 아버지가 이거 만든 거니까.
그래서 어쨌건 오늘
이게 둘이 해서 그렇지 그래도 빠르잖아. 그지?
예, 엄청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어, 이거 덕분에 일을 마쳤다. 지금 이거 이 지금 하는 이 일항하고 예, 한 일항만 더하면 오늘의 작업은 끝나고.
얘 때문에 빠르게 한 거잖아. 여기, 여기 놓지도 않았는데.
넣었어요. 넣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워낙 단순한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헷갈려. 씨를 넣는 사람도 헷갈리고 벌려주는 사람도 헷갈리고. 오늘 무엇이 옳고 그름을 말할 수 없는 상황에서 또 늙는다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뭐 어머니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해도 막 안 들으시고 막 그냥 고집을 부리시는 모습. 그러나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내 말이 맞느냐 하면 또 그것도 또 아닐 수도 있잖아요. 또 그런 걸 보면서 음, 경험에 대해서 아니면 뭐 애정을 갖고 그런 것들을 사실은 서로 대립할 필요가 없는 건데 대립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보면서 아무튼 늙, 늙어가는 거는 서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맨날 여기 와서 옛, 전에는 맨날 와가지고 농사 질 때 그러니까 뭐 아버지가 뭐 힘들 뭐 도와달라고 그럴 때 오거나 아니면 이제 아버지 돌아가신다면 이제 막 직장 다니고 그러니까 어쩌다 하루 와가지고 막 하루에 막 미친 듯이 막 씩씩거리면서 일을 했잖아.
응. 응.
너무 힘든 거야. 집에 돌아가면 너무 힘들고 어, 일을 안 하던 사람인데 또 그렇게 하지.
그래. 안 하던 사람이 하니까. 응.
막 몰아치면서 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내가 결심을 했지. 이제 자, 내가 지금 자주 오는 이유가 그렇게 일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하려고.
응.
어? 뭐 시골 가면은 뭐 일할 게 투, 뭐 산댐이라니까 뭐 쉴 틈이 없을 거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뭐 자주 오면은
일단 해놓으면은 또 일이 없잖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사실은 맞춰, 맞춰서 이제 쉬엄쉬엄 비닐도 난 좀 일찍 좀 쳐놔야지 그렇게 생각하고서 계획을 짜놨는데 제 얘기를 비닐 일찍은 무슨 일찍이야.
응.
응? 트랙터가 고장나는 바람에 아휴 그냥 그 트랙터도 또 제때 고쳐줬으면 사실 그런데 이 파종하는 것도 시기가 있는 건데 아유 그 시기를 못 맞추면은 안 되니까.
그래. 다, 왜, 그럼. 뭐,
응?
몸살이 나지.
아 그래서 진짜 그런 계획을 가지고서 너무 힘들지 않게 조금씩 미리미리 나눠서 일해야지라고 마음 먹고 있었었는데 그냥 트랙터 그렇지 뭐 부품 못 구한다고 뭐 그러고 있지.
생각지 않은 일이 생긴 거 아니야, 그거.
그래서 내가 너무 막 스트레스도 받지. 그래서 삼 주를 놀았다고, 삼 주를.
응.
트랙터 가져간 이후에.
어이구.
내가, 내가 지, 지난주에 왔던 게 삼 주 만에 온 거예요.
어.
그 트랙터 맡기는 그 주에.
그렇지 않았으면 이렇게 그냥 볶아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니까 비닐로 미리미리 쉬엄쉬엄, 응?
근데 해관에 가면은 그런 거 뭐 심는, 심는 거 어쩐 거 그런 거 얘기들 해.
어.
자기네 다 심었다고 그러고. 애썼어 아들.
아이, 어머니도 나 간다면 엄마 병나지 않을까 걱정이네.
응?
병나지 않을까 걱정이야.
병 안 나. 엄마 그래도 건강한 체 아직 건강해.
잠깐만. 저기 좀, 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아, 드디어 다 끝났다. 아이고, 고맙다, 또.